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음, Teensy 보드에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어, 개발 환경을 구축하고 어, 엘이디를 켜는 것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그 Teensy 보드에 사용된 그 엠씨유는 엔엑스피에서 어, 그 제조한 엠씨유고요. 일단 회로도를 잠깐 보면 어, 이 Teensy 사이트에 가보시면 아래쪽에 회로도가 있고요. 지금 어, 엠엑스알티 일공육이 디엘 디브이엘 육에이 요 엠씨유가 사용됩니다. Teensy 보드에는. 예, 그래서 일단 엔엑스피 사이트에 가서 예, 엔엑스피 사이트에 가서 product 알티, 엠엑스알티 크로스오버 가면 일공육공 있죠. 네, 여기에 Tool and Software 탭에 가보시면 이제 필요한 그 tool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거를 다운로드 해야 되냐면 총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엠씨유 어, Express, 엠씨유 Express 아이디이. 이게 Eclipse 기반의 편집 그 개발 tool입니다. 그리고 음, configuration tool, 예, Espresso Config Tool. 예, 이게 이제 에스티엠 삼십이의 그 CubeMX 같은 프로그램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에스디케이. 예, 에스디케이가 어, 좀 특이한데 이거는 웹에서 다운로드 하도록 되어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일단 요 아이디를 다운로드 옵션에 가서 여기서 가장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합니다. 최신 버전을 최신 버전을 어, 단 여기서 그 tool을 다운로드 할 때는 어, 엔엑스피의 계정이 필요해요. 네, 그래서 가입을 하신 다음에 이제 로그인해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어, 됩니다. 이걸 다운로드 하고요. 그리고 config tool도 어, 지금 윈도우니까 윈도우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디케이. 에스디케이는 어, 여기 가보시면, 자, 어, 여기에 웹에서 선택해서 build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Select Development Board를 누르고 일단 계정으로 들어가면, 네, 이렇게 어, 뭐 보드나 혹은 프로세서 단위로 선택해서 에스디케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일단 프로세서 아이 점 엠엑스 쭉 내려가 보면 여기 알티가 보이시죠? 우리는 천육십 시리즈입니다. 천육십, 천육십이 정확하게는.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에 Build 어, MCUXpresso 에스디케이가 있죠. 그쵸? 얘를 클릭을 합니다. 얘를 클릭을 하면 이제 그 메뉴가 나올 거예요. 이 에스디케이에 에스디케이에 어떤 어떤 항목들을 넣어서 만들지. 예. 자, 여기에 지금 필요한 것들을 한번 넣겠습니다. 전부 다 선택해서 넣어도 되고요. 예. 그럼 용량이 좀 커지겠죠. 전부 다 선택을 해도 되고, 용량이 너무 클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필요한 것들만 넣으면 됩니다. FreeRTOS, 음, 뭐 쓸만한 것들만 넣으면 되고요. 어, 브이지엘, 엠씨유 boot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것 유에스비, 유에스비 stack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CMSIS DSP 라이브러리. 예. 용량이 되신다고 하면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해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 다운로드 에스디케이를 어, 누르면, 예, 누르면 에스디케이 build가 됩니다. build가 되면서 build가 되면서 여기 에스디케이 대시보드로 가보시면 저는 이미 build를 했기 때문에 build를 하고 나면 에스디케이 대시보드에 이런 식으로 어, 내가 그 전에 만든 것들이 이렇게 뜹니다. 예, 이렇게 만든 것들이 어, 떠요. 이렇게 떠서 다시 다운로드를 하거나 다운로드를 하거나 뭐 구성을 바꿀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일단 합니다. 그러면 압축 파일로 다운로드가 돼요. 예, 그러면 이 다운로드된 압축 파일을 예, 다운로드된 압축 파일을 음, 다운로드된 압축 파일을 특정 폴더에다가 복사를 해 놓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D 드라이브 tool에 엔엑스피 에스디케이 이렇게 압축 파일을 어, 복사를 해놔요. 그래서 나중에 그, 그 통합 아이디, 아이디에서 이 폴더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해당 에스디케이를 찾아가지고 어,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에스디케이를 다운로드 받아서 특정 관리하고자 하는 특정 폴더에다가 복사를 해 놓습니다. 자, 엔엑스피에서 다운로드 되는 건 해야 되는 건 세 가지죠. 아이디, 그리고 config tool, 그리고 에스디케이 세 개를 다운로드를 하고요. 그리고 Teensy 사이트에 가서 어, 요 loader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해야 돼요. 그래야지 펌웨어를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Teensy Loader라는 거를 다운로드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Teensy Loader 어플리케이션에 가면 어, 여기에 윈도우 버전, 그래서 여기 Teensy Loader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미 이제 받아적이긴 하는데, 예, 다운로드 받아서 저는 항상 이거를 실행을 이제 빠르게 실행시키기 위해서 요 밑에 작업 관리자에 넣어놨어요. 얘를 실행시키면 실행시키면 어, 바로 음, 이렇게 그 실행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는 거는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설, 설치를 진행을 하고, 하고요. 설치를 다 했다라 저는 이미 설치를 진행했고요. 설치한 다음에 어, 먼저 MCUXpresso IDE, 예, 현재 제 거의 버전은 십일 점 삼 점 일 버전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네, 그거를 하고 이제 그 workspace를 지정하고 나오죠. 여기에 이름을 추가해 줍니다. 원하는 workspace 이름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줘요. 그러면 launch를 하면 해당 그 workspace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바로 떴죠. 이렇게 뜬 상태에서 얘는 지워버리고 가장 이제 그 workspace 새로 만들었을 때 설정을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인 윈도우에 가서 preference에 가서 제가 설정하는 workspace의 요 text encoding 유티에프 팔로 하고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코딩 스타일을 항상 같은 스타일로 지정을 하고요. 지엔유 음. 제가 사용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사용하시는 스타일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에스디케이 폴, 에스디케이 폴더를 지정해 줘야 돼요. 여기에 MCUXpresso 아이디이가 있죠. 얘를 들어가 보면 여기 에스디케이 핸들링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installation이 있어요. 여기에. 그럼 아까 그 에스디케이 다운로드 한 그 폴더를 여기서 new로 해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tool에 엔엑스피 에스디케이, 엔엑스피 에스디케이 여기에 다운로드 해놨거든요. 압축을 풀 필요는 없습니다. 예, 제가 이건 테스트 하려고 그냥 그 보려고 압축을 푼 거고요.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해주고 apply를 누르고 close를 하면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installed 에스디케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그 전에 다운로드 받은 이 점 구 점 삼 버전의 에스디케이가 어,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걸 선택하면 안에 구성, 패키지 구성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이 에스디케이 그를 반드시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그 에스티엠 삼십이 큐브 아이디를 쓰셨으면 에스티엠 삼십이 큐브 아이디 전용 프로젝트를 만들 수가 있고, 어, 아니면 제가 기존에 했던 것처럼 어, 그냥 일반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구조, 폴더 구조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제공해주는 폴더 구조를 쓰지는 않고 어, 별도의 제가 만드는 구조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어, <clears throat> 일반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new C, C++ 이거는 이제 이 그 MCUXpresso에서 제공해주는 구조로 만드는 거고요. 예. 그래서 그리고 어떤 그 여기서 제공해주는 기본 example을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import 에스디케이 example을 누르면, 예, 누르고 우리 SDK 설치된 어, 이 보드를 선택을 하고 그러면 원하는 네, 여기서 제공해준 example을 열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기능을 내가 구현하고자 할 때 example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실제 프로젝트를 열어서 확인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는 어, 일반 프로젝트 C에서 C 프로젝트로 만들게요. C 프로젝트로. 네, 이게 empty 프로젝트입니다. Empty 프로젝트. 이거는 네, 이걸로 해서 엔에스피 엠씨유 tool 이걸 선택을 하고요. Teensy 사 점 영 펌웨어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location은 작업하는 example 폴더 여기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next. 자, 여기에 어, 파트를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디케이를 하나 설치했기 때문에 SDK 타겟이 나옵니다. 타겟에 얘를 이제 선택을 하고요. 예, 선택을 하고, 근데 여기 이 메모리 구성이, 메모리 디테일 있죠. 구성이 어, 원래 우리가 선택한 값으로 안 나와요. 원래 나와야 되는데, 예. 이거는 어, 나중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메모리 구성이 아니에요. 예. 이, 이, 일단 이 상태로 어, finish를 누릅니다. 네. 자, 그리고 얘는 일, 일단 지금은 기본 그, 그, 빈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 여기 환경 설정에 가서 음, 그 에스티엠 삼십이 아이디이랑 좀 다르게 두 가지 서- 선택 두- 그 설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MCU 세팅이 있고요. 일반 세팅이 있습니다. 일반 세팅은 기존에도 있는 그런 세팅이고요. 컴파일러 관련된. MCU 세팅은 어, 지금 여기서는 에- 그 linker 스크립트를 어, 여기서 관리를 할 수 있어요. 내가 직접 만들 수도 있지만 여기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관리를 해주는 게 훨씬 어, 좀 유용해요. 네. 자, 어, MCU 세팅 가서 메모리가 아까 구성이 이 메모리 구성이 아니라고 했죠. 예, 여기서 restore default를 합니다. Restore. 얘를 누르면 네, 얘를 누르면 원래 얘 그 MCU 우리가 선택한 엠씨유의 기본 메모리 구성으로 나와요. 예, 플래시는 원래 이 엠씨유에는 플래시 메모리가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 없고요. 예, 이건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추가를 해줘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이게 메모리 용량을 보면은 지금 영에스 이 하나 둘 셋 넷 이만 이 하나 둘 셋 넷 예, 백이십팔 케이. 어, 그러니까 디티씨, 아이티씨가 백이십팔, 백이십팔, 칠, 그 다음에 오씨램이 칠백육십팔 케이 이렇게 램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디폴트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 플래시 메모리를 어, 넣어줘야 되잖아요. 예. 얘가 얼만큼의 플래시 메모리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음. 여기 Teensy 사이트에 이 사이트에 회로도를 보면 어, 여기 더블유이오큐 십육 이거는 이 메가바이트 플래시 메모리예요. 이 메가바이트 플래시 메모리고 음, 그러면 이게 위치한 주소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를 이렇게 알아도 됩니다. 여기에 이제 Teensy, Teensy, Teensy 보드의 GitHub 이렇게 치면은 이 원래 Teensy 보드가 아두이노 아이디를 지원해줘요. 그래서 여기 사이트에 가면 아두이노 관련된 코드가 있는데 여기에 Teensy 사 요 폴더에 가보면 어, linker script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게 사 점 일 linker script 파일이고요. 이게 사 점 영 linker script 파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플래시 메모리가 요 주소로 돼 있죠. 육, 공, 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그리고 length는 이 메가바이트가 아니고 천구백팔십사 메모리예요. 예, 이 왜 천구백팔십사냐면 그 뒤에 요 부분이 있습니다. EEPROM emulation. 예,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빠지고 어, 실제는 이공사팔인데 요 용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플래시, 플래시 주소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d flash 하시면 돼요. add flash 이름을 플래시로 할게요. 플래시로 하고 location은 이 주소를 넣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천구백팔십사 케이. 예, 여기다가 천구백팔십사 케이 이렇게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해서 넣어줍니다. Apply. 자, 이제 네, 됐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세팅에서 어, 적인 세팅에서 음, 변경을 해야 될 게 있는데 디버깅, warning, 아키텍처. 예, 아키텍처에 Cortex 엠 세븐으로 됐는데 floating point가 none으로 되어 있죠. 이거를 double precision, 예, 디십육으로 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assem도 마찬가지로 아키텍처는 예, 디십육. 그리고 여기 라이브러리 header가 여기 RED 라이브러리, red 라이브러리가 있고 new nano가 있거든요. 예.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음, 이게 엔엑스피 red 라이브러리 이게 뭔, 뭔가 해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어, 그러니까 new 라, 기존 에스티엠 삼십이에서는 new library nano를 씁니다. 에스티엠 삼십이에서는 예, 이거는 지엔유 C 라이브러리를 어, embedded 최적화된 버전인데 red 라이브러리는 어, C 라이브러리인데 예, 이거는 엔엑스피에서 좀 더 최적화를 한 것 같아요. 엔엑스피에서 더 최적, 더 최적화를 해서 이걸 쓰, 쓰게 되면 십, 일단 씨 플러스 플러스는 안 되고요. 일단 씨 플러스 플러스는 안 되고, 예, 그러니까 씨 플러스 플러스를 쓰시려면 new library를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씨 플러스 플러스는 안 되고 C만 되는데 좀 더 compact하다. 좀 더 작은 사이즈를 만들 수 있다. 예, 몇 가지 좀 제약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시작은 시작은 여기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그 red 라이브러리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predefine에 보면 red 라이브러리 쓴다고 나오죠. 네. 어, 그 나중에 필요하면은 new, 라, new library nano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키텍처를 이렇게 변경하고요. 다른 것 여기서도 아키텍처가 있죠. 여기에 다 float point 세팅을 해주고요. 그리고 linker 스크립트를 어, 여기에서 관리를 할 것이냐, 일단 여기서 관리를 할 겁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이걸로 관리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직접 만들지 않고. 라이브러리도 일단 red 라이브러리고요. 예, 음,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GUI tool로 heap이나 스택에 대해서 어느 메모리에다가 지정을 할, 사용할지 지정도 할 수 있고요. 가장 기본은 디폴트, 디폴트입니다. 디폴트는 디폴트는 이제 램 영역에서 아까 apply 하고요. 램 영역에서 가장 먼저 어, 나오는 램 영역을 디폴트 영역으로 지정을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세팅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폴더들을 만들어야겠죠. 네. 자, 기본 폴더는 기존에 제가 에스티엠 삼십이 그 에프사 프로젝트, 에프사 프로젝트, 예, 여기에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GitHub에 에스티엠 삼십이 여기 사일일 이엑스피, 예, 요, 요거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여기에 그 폴더들을 참조하시면 되고요. 그거를 제가 공용 코드들은 여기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 기본적으로 제가 필요로 하는 폴더랑 폴더 만들겠습니다. src main, 메인 파일을 복사를 하고요. 이건 그대로 쓸 수 있고, 그리고 에이피, 네, 에이피, 에이피에서 에이피, 에이피 점 씨 복사하고요. 여기에 여기에 기본적으로 필요 없는 가장 기본적인 것만 남기고 다 삭제를 하고요. 일단 여기에 엘이디 오백 밀리미터마다 엘이디를 전멸하는 거를 제외하고는 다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비에스피, 비에스피를 <clears throat> 만들고 이 두 개만 일단 복사를 하고요. 여기에서 기존 에스티엠 삼십이 관련된 코드들은 삭제를 하고 비에스피에서 네, 이것도 기본적 코드는 삭제를 해주고요. 네, delay 코드도 일단은 나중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common.
Common 폴더는 어차피 이건 공용이기 때문에 어, 그대로 복사를 하면 됩니다. 얘는 네, 그대로 재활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하드웨어 하드웨어 폴더를 만들고 복사를 해주고요. 그리고 드라이버 드라이버에는 어, 엘이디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엘이디, 엘이디. 네. 그리고 기본 하드웨어 define을 좀 바꿔야겠죠. 여기 엘이디만 있으니까 엘이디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삭제. 그리고 초기화에서도 다른 것들은 다 지우고요. 엘이디만 남겨놓고 엘이디만 남겨놓고 다 지우고요. 그리고 라이브러리 폴더 라이브러리 폴더 일단 현재는 어, 넣을 건 없고요. 라이브러리 폴더에는 네, 얘는 넣을 게 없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build 하면은 에러가 뜨겠죠. 왜냐하면 include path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네. <clears throat> Include path를 넣도록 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세팅에 여기 C include path 여기에 하나씩 넣어보도록 할게요. 에스알씨를 넣고 AP, BSP, common, 그리고 common의 core, 그리고 common의 hardware include, 그리고 하드웨어, 마지막으로 라이브러리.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build를 하면 또 무슨 에러가 뜨네요. 아, 여기 엘이디 쪽에 엘이디 쪽에 이게 이제 에스티엠 삼십이 이런 코드가 들어있죠. 어, 일단은 팔 build만 되도록 변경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필요 없으니까 놓고요. 네. 하드웨어 관련된 코드는 일단 다 삭제를 하고, 네, 저 build는 되, 되고요. 그리고 이제 linker 어, 이 starter 코드가 지금 없어가지고, 예, 없어서 entry symbol이 없다고 지금 나옵니다. 네, 일단 어, 이번엔 여기까지 해서 개발 환경 구축하는 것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이어서 엘이디 그 구현하는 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